보고 싶었어?
머리가 없어. 어, 하트 나왔어.
우와!
와, 멋있다.
약간 인기 같아, 인기.
이렇게 사진 안 찍을까?
열매, 나 졸려? 괜찮아? 아이고.
그냥 갑자기 적응했네.
그러게, 갑자기 나와버렸네? 재밌어?
꼬임 날아간 것 같아.
그니까. 그러면 밥 잘 먹었어? 이제 적응됐어? 웃기는 고양이야, 정말. 내려가든가 같이 자든가 하나만 해. 어우, 덜덜. <laughs> 귀염쟁이 등장.
뱃살 드리블.
안녕. 어머야. 어머.
어,
뭐 먹을 것도 없는데.
강아지 같아.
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
얘 진짜 조그매.
자, 많이 먹어.
안녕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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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얘들아, 나 아무것도 없어.
아이고, 이거 막 몰려들어. 이제 혼자 먹고 있는 얘들라 그래. 그러면? 어.
보이지도 않아.
자, 갈 테니까 잘 있어, 여기서. 언니랑 어머니가 잘해줄 거야.
아유.
잘 있어요. 봐봐.
이게 뭐야?
아까 토끼를 봐서 그런 토끼 같다. 음, 여기서 잘 지내요. 그러면 새 보금자리. 그래, 그래.
오빠 군대 가니까 잘 갔다 와라고 해.
자, 엄마가 간다. 잘 있어. 나 갔다 올게.
아이고, 좋아. 보고 싶었어?
한 번만에.
아이고, 편한가 봐.
응, 지금은 나만 이렇게 해도 된다. 나중에는 여기 가족분들도 이렇게 해도 돼. 잘 있어. 어, 내가 있으면 확실히 편하긴 해. 편해하긴 해. 잘 있어. Yes.
가자. 이 머리랑 안녕하는 거야?
음, 나 오늘 아침에 마지막 샴푸를 했어.
와.
이건 군대 가기 전 마지막 샴푸잖아.
그래도 머리 짧아도 샴푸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닌가?
그렇긴 하지. 아니, 한동안 안 할 테니까. 일 년 반 동안 안 할 테니까. 가서 스포츠로 깎아주세요.
<laughs> 스포츠.
스포츠로 깎아주세요. 오, 맛잘알인데 바로 거기부터.
응.
맥주 사탕인가?
어.
나 이거 사가야겠다.
나도 이거 먹고 싶네.
난 파란 색깔 진짜 좋아했는데.
오랜만에.
와, 옛날 그대로네, 이거. 우와, 찐이다, 이거.
와.
맛있겠다.
뭔 맛이었지? 맥주 맛은 아니었는데.
응, 달, 달짝지근 맛있었어.
<laughs> 음, 이것도 진짜 오랜만에 봐. 이거 알아?
와, 근데 이거 먹다가 막 땜빵한 거 빠지고 이랬는데. 요거.
얘는 머메이드 집값 있어서 걔는 오백 원씩 나와요.
네네.
천 원.
어떡해, 내가 더, 내가 다 떨려.
네? <laughs> 내가 또 머리, 머리카락 때문에 머리 사이즈가 커 보이는 편이어가지고. 나의 진짜 머리 사이즈.
안 돼. 잘생. 너무 떨려. 그걸 이거.
<laughs>
어머, 어머, 어머.
어, 시원하다.
조회하는 거 맞지?
<laughs>
원래 딴 사람 울어. 응?
어머, 어떡해. 헐.
딴 사람이 울어.
어우, 금방 날아가네. 오, 시원하다.
어떡해.
은근 잘 어울리는데?
오. 약간 인상이 좀 무서워질 것 같아.
아니야, 좀 더 동글동글한 것 같은데? 약간 순, 순둥, 순둥해 보여요.
<laughs> 더 이상 바리깡에 걸리는 게 없어.
어머.
아, 근데 머리 밀다 옆에 보는 사람이 우는, 우는 경우가 있어요.
울어, 여자들, 여자친구는.
<laughs>
그런 사람 안 기다려. 안 우는 사람 기다렸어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니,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 우나 보다. 신기하다. 어.
나도 완전.
<laughs> 완전 신기해.
우와.
모든 머리가 다 머리가 없어.
맞나?
어, 난 이마가 좀 넓다, 여기가.
그니까 머리띠 하지 말랬잖아.
음. 그러니까 약 먹어야겠어. 나 좀 포스 있잖아. <laughs> 어?
응?
장난치지 않습니다. 놀랐습니까?
네. 익숙해?
음. 이렇게 하면 약간 스타일 같지 않아?
오. <laughs> 약간 임키 같아, 임키.
이렇게 살지 않지, 일단? 높게 쏜다. 오, 아, 이쁘다. 어, 하트 나왔어.
우와.
와, 멋있다. 아까보다 훨씬 높게 쏴.
그니까.
우와. 소리가 되게 늦게 난다. 싱크 안 맞는 거죠? 오빠방. 오, 오빠방.
그러네.
큰 소리 난다. 여기가 엄청 오래됐어. 옛날에 그 고복수 할아버지가 육수 끓일 때 방 안에 들어가서 문 잠그고 육수를 끓였다는 소문이 있어.
응. 왜?
비법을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기 위해서.
아, 대박. 아, 여기 엄청 오래됐구나.
그래서 막 헛소문이 돌았죠.
어떤 옷이니?
고양이를 놓고 뭐 끓인다 뭐 그런 헛소문이 돌았죠. 방문을 걸어주는 거 보니까.
약 칠백 미터 앞
아우, 날씨 엄청 좋네.
그니까.
약 삼백 미터 앞 북천안 아이씨
아, 긴장되네. 갑자기 좀 긴장. 근데 사람이 많아서 더 긴장되는 것 같아. 혼자 들어가는 것만 그냥 아이 하면서 들어갈 텐데.
그러니까 배웅해주는 사람이 많아서.
아, 근데 긴장이 되네.
를 종료합니다.
조심해.
와.
여기 뭐 주차하는 데 있어?
와, 입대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?
몇천 명씩 올걸? 한 번에?
헐.
랭지.
어, 사람 많다.
사람 진짜 많다.
옛날, 옛날 운동회, 운동회 하는 거 같네.
그러게. 입대하는 사람도 많고, 보내주는 사람도 많고.
내가 생각한 것보다 엄, 나는 훨씬 더 큰 걸 생각했는데, 작은데 저 다 들어가는 거 보네.
우와. 아유.
어? 아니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아유.
자, 어, 날이 완전 좋네.
날이 너무 좋다. <laughs> 나 이런 거 찍어도 돼?
마켓 어.